여기는 밀양에 있는 기상과학관입니다. 오늘 효도다랑 시시수가 같이 왔어요.
캐나다 큐브.
현상관 가볼까? 네, 오로라 있대, 오로라. 오로라가 어딨지? 오, 오로라다. 오. 다현아, 이게 뭐 있어?
아, 여기 얼음.
어?
느낌이 안 없어.
아무 느낌 없어? 얼음인데? 뭐야, 시윤아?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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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움직여. 따라다니네, 봐봐. 여러분이 밟고 있는 땅 밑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여기는 좀 땅이야.
계란 노른자가 있었습니다.
계란 노른자?
<laughs> 계란 노른자가 있었어요. 이건 뭔데?
몰라.
아니야, 세계 판이래.
화산, 화산. 화산 아니야?
화산이네. 이거는 화산.
땅이다. 땅이다,
이렇게 해서 붕 터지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도 붕, 붕.
빠른데 힘이 약하네, 저거는.
틀리네.
힘이 강하네, 얘는. 지진이 세게 일어나면 이 S선이 나타나는 거야.
약하게 일어나. 큰 거 내 거다. 엄마? 엄마? 큰 거 내 거다.
어, 뭐라고?
큰 거요, 요거요.
이거?
대박, 제일 큰 거요.
우와, 이게 용오름이야?
아빠 그거 치즈 같은 거 있잖아.
그 역사에 주더라고.
야, 이거 다 사람들이 사진 찍은 거잖아.
이거 진짜 실제로 사람들이 공모해가지고 이거 된 거 이거.
와, 멋지다. 아기자기하게 잘 해놨다. 와, 이거 날씨 엄청 좋아 보인다, 밖에. 체험교육실.
시작하면 찍으시면 안 돼요.
아, 네. 안에, 이거 화면 찍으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예.
이게 바로 독일에서 10만 대 넘게 팔린 리튬 전동 왕복톱이에요.
둘, 셋.
오!
하나씩.
귀여워. 나 이거 해봤는데.
애들 잠시만요.
아, 나도 펭귄이다, 펭귄.
야, 여기에 있고. 펭귄.
자, 얘들아, 던지면 안 되고 하나씩 가져가세요. 한 명씩 빨리.
아니 나는 이거 안 해도 돼. 동그랗게 만들래. 어? 엄마. 우와.
이걸 잘 눌러줘가지고.
우와.
감사합니다. 아, 망했어. 나 색이 안 나네. 야, 이렇게 받아? 아, 나만 안 도와주는 거야. 아니, 엄마 도와주면 안 된대. 응. 엄마 왜 수정만 도와줘?
니 도와주지 말라며, 니가.
아니, 이리 와.
그래, 이모 있잖아.
아니, 이리 와야고.
어떻게 하는 거야?
힘들게 하는 거야. 네?
어떻게 하는 거야?
힘들게 하는 거야. 네?
어떻게 하는 거냐고.
힘들게. 네? 본 사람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 거야?
물고가 뭐 설명해줘.
그 사람 아니에요. 아니, 한 번도 안 해봐도 쉬운데요.
진짜?
쉬워?
네. 이걸로 날개 만들 거야?
야, 이거 사슴이다.
아니, 그거 엄마.
네?
야, 좀 사진 좀 찍어봐. 아, 이거 초야?
우와.
어?
귀여워.
난 초 한 번도 안 쓸까 너무 예뻐.
서준이 닮았네.
잘 만들었네.
나 한 번이야.
이야, 잘 만들었다.
나 왜 양초가 없어?
시온이 오빠랑 비슷하네.
양초 있어.
아빠, 봐봐. 여우가 안 생긴 것까지
짠, 귀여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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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상 예보관인가? 바로 여기라고 하던데?
네, 선생님 하셨나요?
우와.
자,
우와, 속도 얼마 빨리? 5, 6, 6, 4. <laughs> 6까지 안 가?
가운데 소수점이 한 자리 있습니다.
와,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참고해서 읽어주세요.
필살기다.
비상이. <laughs> 지금 0, 0. 별로 안 빠른데?
이거 시원한데?
어. 막, 저거 20은 얼마나 대단한 거야? 그치?
그러게.
준비, 시작.
자, 당연히 손목에는 초과 등이 될 거고요. 그리고 바로 일자각형으로
<laughs> 아유.
오케이, 나 팔 됐어. 팔. 응. 클릭.
세기는 초강력. 여기에 초강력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초강력도 나옵니다. 초강력으로 예보하셨네요, 우리 친구는.
아, 초강력 하고 싶은데.
왜 나는 중간이지?
왜 중간에 했어?
나는 왜 매우 강한이지?
중간이 좋은 거야.
자, 시작!
안녕하세요. 기상예보관 이도준입니다. 이번 태풍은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를 지나가며 우리나라를 지나갈 때 세기는 매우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기상예보관 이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상예보관 박시웅입니다. 이번 태풍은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 지나가고 우리나라를 지나갈 때 세기는 중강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기상예보관 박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네.
안녕하십니까. 포근했던 오늘과 달리 내일부터 추워지겠습니다. 새벽에 찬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되니 외투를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땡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근했던 오늘과 달리 내일부터 예상되니 외투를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예보관 박시윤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기후 변화관.
아빠! 아빠! 아빠가 갇혀있어.
저 여기 가봤어요.
따다다. 어, 가봤어?
네.
기후가 변화하는 곳이래.
재미없어.
세계의 이상 기상 현상. 어? 여기 재미없는 거 있다. 도준아. 도준아 재미없다며? <laughs> 시작.
재밌어.
됐다.
시훈이는 좀 기다렸다가.
엄마, 제목이 빙고 게임이에요.
아, 빙고 게임이야?
네.
오, 오. 지구의 표면 온도가 따뜻하게 유지되는 것을 지구 온난화란다.
네.
아니래.
아, 내 차례다.
다쳐.
우와!
우와.
엄마 물방울방 아웃이야.
조심, 흥분하지 마. 오, 뭐야?
아빠 시윤이.
음, 음,
내또 막으면 죽을.
음.
시윤아 괜찮아?
안 괜찮아?
신.
하나, 둘, 셋.
그러나 여러분의 생각은 도준이는 생각이 없습니다. 생각을 적으라니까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큐브.
아니, 아니, 그냥.
얘들아 봐봐, 여기 에너지가 모이지? 에너지 저까지 가야 돼.
소리 날아갔습니다.
완성했어? 어, 너희들 어디 갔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아우, 정말. 재밌다. 근데 너 효도다 진짜 재밌다. 첫 번째는 나부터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너야, 수정아. 내가 올라올 것까지 너 여기 있어. 간다. 출발. 유후. 예. 와. 아, 갑니다. 휘. 들어간다. 갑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볼게요. 우리 이번 사진 찍어볼까? 사진을 말고 우리 일단 파란색이.
자막 찍어줘야죠, 왜.
어.
기다려. 아직 나 안 나오겠잖아. 야, 나왔다!
예은아, 예은아.
네, 여기야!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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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아, 아프네요. 아프네요. 7, 6, 5, 4. 지금 저희는 여기 누워있고요. 다현이, 수정. 아, 좀 일어나야겠어요. 수정, 일어나. 엉덩이 아파라. 캐나다 튜브.
바이바이.
아빠, 이거 여기 담아줘.
우와, 날씨 좋다.